어, 생후 칠 개월 차입니다. 이제 팔 개월 차로 곧 접어들어요.
그러면은 테디가 평소에 가장 좋아하는 간식은?
음, 거의 어포류 좋아하긴 하는데 제가 보기엔 제일 좋아하는 간식은 저기 벽지나 아니면은 뭐 기둥, 소파 등등 이제 인간이 먹지 못하는 그런 음식들을 강아지들이 참 좋아하더라고요.
그러면은 테디가 좋아하는 장난감도 한번.
아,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은 제 손가락이고요. 네. 두 번째로 좋아하는 건 저희 어머니 손가락이고요. <laughs> 세 번째로 좋아하는 게 저희들의 이제 신발류나 온 의류 또는 머리카락 뭐 이런 생체의 일부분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제일 가, 잘 가지고 놀아요.
그러면은 테디의 뭔가 개인기나 장점.
테디는 어, 정말 음, 정말 사람들을 좋아하게 만드는 매력이 있긴 한 것 같아요. 사람들이 테디를 좋아하게 만들기도 하고요. 이 친구가 이제 사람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항상 먼저 달려가서 다가다, 달려들더라고요. 친화력이 장점 아닐까? 하지만 또 단점도 친화력입니다.
테디의 네, 엄청 많겠지만
정말 저는 푸들치고 이렇게 입이 덜 튀어나와서 얼굴이 동그란 푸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외모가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푸들이랑은 좀 많이 다르고, 그리고 되게 길쭉길쭉 해가지고 길쭉길쭉해서 외모 측면에서 저희는 되게 만족했고, 그리고 색깔이 원래 크림색이라고 하면 조금 어두운 크림색도 많은데 <laughs>
재밌게 재밌게.
네, 밝, 되게 밝은 친구라 제가 보기에는 성격도 색깔 따라가는 거 아닌가.
야.
신났어, 신났어.
눈, 눈 닫고.
벌써 신났어.
테디를 선택.
음, 저희는 집에서 둘이 사는데, 어머니랑 저랑 둘이서 살고 있는데, 뭔가 한 명이 밖에 나가 있을 때는 집에 한 명밖에 없잖아요. 그런데 항상 누군가는 집에 한 명 있기 때문에 생각을 하다가 아, 만약에 가족이 한 명 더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다가 뭐 여러, 여러 수소문으로 알아봤지만 어, 제가 직접 보고 그 다음에 입양을 하는 게 나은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여러 군데 돌아다니다가 좋은 사람 만나서 입양하게 됐습니다.
네.